네, 다양한 견과류들이 한 박스 안에 다 같이 모여 있습니다. 보시면요, 이렇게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포장도 예쁘고 선물하기도 좋고 이동하기도 좋고, 어디 선물 가서 선생님들 만나러 가실 때, 아니면 업체분들 만나실 때, 아니면 가족분들, 친지분들 만나실 때 다양하게 선물로도 좋고요. 또 가장 좋은 것은 매일매일 건강을 챙기면서 하루에 한 줌씩 견과류를 섭취하기에 매우 좋습니다. 어, 넛츠앤베리스 뉴 마이 너츠 박스와 함께하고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다른 뭐 다양한 뭐 한 줌씩 먹을 수 있는 견과 상품들이 많이 있지만 마이너츠가 좋은 건요. 보시면 봉지마다 색깔이 다릅니다. 네 가지의 봉지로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냥 포장만 달리한 것이 아니라 봉지의 색깔에 따라서 들어있는 구성 또한 다르고요. 맛도 다릅니다. 영양소도 다르겠죠? 자, 그래서 보시면 지금 처음에 주황 색깔 봉투가 It's Time입니다. It's Time은 보셨을 때 어떻게 들어가 있냐 했을 때 호두, 아몬드, 캐슈넛, 해바라기씨, 설타나 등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설타나는요, 건포도 중에 하나인데 그 평소에 보시는 검은 건포도랑 조금 다르게 약간의 투명빛이 나는 건포도가 설타나고요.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따단, 네, 미스터 빈입니다. 검은 색깔인 미스터 빈입니다. 호두, 아몬드, 건 블루베리, 병아리콩, 그릭 요거트 볼 등등이 들어있는 게 미스터 빈입니다. 가장 여기서 돋보이는 거는 검은 콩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름도 미스터 빈인데요. 어른분들 참 좋아하시죠? 검은 콩 볶은 거. 자, 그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요, 슈퍼 히어로즈입니다. 슈퍼 히어로즈에는 호두, 아몬드, 캐슈넛, 뭐, 그 크랜베리, 뭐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서 가장 음, 제가 좋아하는 맛은 그릭 요거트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. 달달하고 달콤한 그릭 요거트 볼이 들어가 있는 게 슈퍼 히어로스고요. 그리고 마지막 보여드릴 색깔이 핑크색. 예, 핑크색은 Thank you very much, Thank you very much입니다. 이름이 Thank you very much인 거는 베리들, 베리 종류들이 much much much하게 들어간 게 Thank you very much입니다. 건 블루베리, 크랜베리, 그리고 설타나 등등의 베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과일 열매, 건과로 구성되어 있는 게 Thank you very much입니다. 그래서 색깔별로 다양하게 맛을 즐기실 수가 있는 게 다른 뭐 다양한 뭐 견과류 상품과 다르게 마이너츠가 좋은 게 다양한 맛을 기-, 즐길 수 있는 게 제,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보통 우리 견과류들은 하루에 딱 한, 한 줌씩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만 드시면 건강을 챙기는 데 굉장히 좋다고 하잖아요. 뭐 호두의 뭐 오메가쓰리에서부터 뭐 아몬드의 식이섬유, 뭐 캐슈넛의 미네랄, 마그네슘, 뭐 콩 서리태콩의 안토시아닌 성분, 뭐 크랜베리 설타나 등에 들어있는 비타민, 해바라기씨에 들어가 있는 불포화 지방산, 뭐 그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들을 하루에 딱 한 봉지씩만 가방에 넣어 다니셔서 건강을 챙기시는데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팔십 봉이 들어있고요. 네 가지 종류 이십 봉씩 팔십 봉을 즐길 수 있는 뉴 마이너츠 박스 넛츠앤베리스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여기까지. 네, 슈슈 언니 안녕하세요. 슈슈 언니 안녕하세요. 그때 삼방송 할 때 제가 인삼방송 할 때 슈슈 언니가 잠깐 들어오셨을 때 제가 대표님과 얘기하느라 슈슈 언니한테 인사를 못 해드렸었지. 그리고 토요일에 또 뵙네요. 와, 맛, 넛츠앤베리스 마이박스다! 마이박스 되게 좋아요. 되게 맛있어요. 너무나 반가워요, 슈슈 언니. 슈슈 언니 저 어저께